내 몸 안에서 내 성격을 결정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당연히 뇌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런데 근래 연구에 따르면 아닐 수도 있다는 사례들이 꾸준히 보고되고 있어요. 2013년 캘리포니아대에서 재미있는 연구를 했습니다. 여성 피실험자를 대상으로 프로바이오틱스를 4주간 섭취하게 하고 감정 관련 뇌 부위의 활성 패턴을 관찰한 것인데요. 장내 유익균인 프로바이오틱스에 의해 환경을 바꾸자 감정 반응이 유의미하게 달라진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핀란드 헬싱키대에서는 6세에서 12세 아동 785명을 대상으로 장내 미생물 분석과 성격 특성 연구에서 장내 특정 균총이 아이의 스트레스 반응, 불안 수준, 충동성 등과 의미 있는 정도의 상관관계를 보였다고 보고했어요. 이 외에도 다양한 연구에서 장내 균총이 성격과 기분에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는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이게 무슨 일이야? 생각을 뱃속으로 하나? 의아하시죠? 행복 호르몬이라고 하는 세로토닌의 90%는 장에서 생성합니다. GABA, 도파민 같은 뇌신경 전달물질의 생성에도 장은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면역계와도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 만성염증이 정신건강에 영향을 주는 경로도 밝혀지고 있어요. 이것을 유식한 말로 장이 성격을 형성하는 구조적 연결, 장뇌축이라고 부릅니다. 장에는 엄청난 수의 신경세포가 분포되어 있고 자율신경계와 미주신경을 통해 뇌와 실시간으로 소통합니다. 더 흥미로운 것은 장이라는 기관 자체가 아니라 장 내에서 살고 있는 균총에도 영향을 받는다는 것인데요. 2019년 벨기에 루벤 카톨릭 대학 연구진은 1054명의 대변 샘플과 심리 프로파일을 비교했는데 외향적인 사람일수록 특정 유익균이 풍부하고 우울감이 심한 사람일수록 그 균들이 현저하게 부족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자신의 인생이 얼마나 의미 있다고 느끼는지와 장내 마이크로바이옴 조성 사이에도 통계적 연관성이 있었다는 거죠. 이쯤 되면 이 영상의 제목인 내 똥이 내 성격을 결정한다는 게 엉뚱한 어그로가 아닌 것 맞지요? 미국 국립보건원은 최근 공식적으로 우울증 치료 가능성 중 하나로 장내미생물 생태계 조절 방법을 검토하는 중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우리의 삶이 더욱 의미 있게 느끼기 위해서 또 긍정적이고 밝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무엇 해야 할까요? 간단합니다. 채소와 과일, 통곡물, 콩 등에 많이 함유된 섬유질을 충분히 섭취해서 장내 유익균에게 먹이를 제공하고 가공식품, 설탕을 줄여서 장내 유해균의 먹이를 줄이는 겁니다. 유익균과 유해균의 비율이 긍정적으로 변화할수록 우리의 성격과 기분도 나아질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단 걸 먹으면 기분이 좋은데요? 예, 맞습니다. 당분을 섭취하면 보상 신경물질이 분비되면서 뇌의 쾌감 중추를 자극합니다. 아, 기분 좋아 하는 거죠. 특별히 설탕이나 과당은 빠르게 혈당을 올려주면서 에너지가 넘치고 기분이 좋아진 것처럼 느끼게 되고, 우리의 뇌는 이걸 너무 잘 알고 있어서 압박을 느끼거나 우울할 때 본능적으로 단 걸 찾는 겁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당분은 유해균의 먹이가 됩니다. 유해균은 기분을 나쁘게 하죠. 또다시 단 걸 찾게 되는 겁니다. 악순환이죠. 이걸 끊어내야 합니다. 우리는 건강하게 좋은 기분을 살기 위해서 잠시 잠깐 힘들더라도 참고 유해균의 비율을 높게 조정하며 몸을 자주 움직여야 합니다. 이 채널을 구독하고 건강한 삶의 동기를 지속적으로 받아가세요. 함께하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